디자인을 시작하려는 초보자들은 종종 전문 툴의 복잡함에 좌절합니다. 포토샵이나 피그마 같은 프로그램은 배우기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리죠. 하지만 이제 AI 도구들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AI 디자인 도구가 어떻게 디자인 접근성을 혁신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Visily는 손으로 그린 간단한 스케치를 고퀄리티 UI 디자인으로 변환해주는 AI 도구입니다. 종이에 낙서한 아이디어를 스마트폰으로 촬영해 업로드하기만 하면 AI가 자동으로 정교한 인터페이스로 재창조합니다. 디자인 경험이 전혀 없는 초보자도 전문가 수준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것이 특징이죠. Uizard는 텍스트 설명만으로도 디자인 초안을 생성해주는 혁신적인 도구입니다. 모바일 앱 로그인 페이지라고 입력하면 AI가 여러 가지 디자인 옵션을 제시하죠. Generative AI 기술을 활용해 wireframe부터 상세 디자인까지 자동 생성하며 피그마와의 연동 기능으로 추가 편집도 용이합니다. Magic Patterns는 디자이너들의 반복 작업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AI 도구입니다. 버튼, 카드, 내비게이션 바 같은 UI component를 자동 생성하고 일관된 디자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팀 협업 시 동일한 스타일 가이드를 공유할 수 있어 생산성을 70% 이상 향상시킬 수 있죠. 구글의 스티치는 코드 없이 interactive prototype을 만들 수 있는 AI 도구입니다. 드래그 앤 드롭 방식으로 화면 전환과 애니메이션을 추가할 수 있어 초보자도 쉽게 동작하는 데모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Magic Patterns에서 만든 component를 불러와 실제 작동 방식을 시뮬레이션해 볼 수 있죠. UX Pilot은 피그마 plugin으로 작동하는 AI 리서치 도구입니다. 프로토타입에 대한 사용자 피드백을 자동으로 수집 분석해 핵심 insight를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UX 리서치에 비해 시간을 80% 절감할 수 있으며 초보자도 전문가 수준의 사용성 평가를 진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초보자 프로젝트에 추천하는 AI 도구 조합을 소개합니다. 아이디어 스케치는 Visily, 초안 제작은 Uizard, 디자인 시스템은 Magic Patterns, prototyping은 Stitch, 사용성 테스트는 UX Pilot이 가장 적합합니다. 각 도구는 서로 연동이 잘 되어 있어 하나의 통합 workflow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I 디자인 도구는 효율성 면에서 뛰어나지만 창의성과 감성 표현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브랜드 정체성을 반영한 독창적인 디자인이나 미묘한 감정 전달은 여전히 인간 디자이너의 영역이죠. AI는 반복 작업을 줄여주는 도구로 활용하면서 인간은 전략적 사고와 창의적 방향 설정에 집중해야 합니다.
디자인이 처음이더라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소개한 AI 도구들은 모두 무료 체험판이 제공되니 지금 바로 Visily부터 시작해보세요. AI가 도와주는 동안 여러분은 창의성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을 배우는 긴 과정 대신 아이디어를 빠르게 구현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